추리천재 엉덩이 탐정, 괴도 대 탐정 대결 사건. 괴도 대 탐정 대결 사건. 어느 날 아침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한 의뢰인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또각또각 계단을 올라오는 가벼운 발소리가 들리더니 문이 열렸어요. 문을 열고 들어온 남자는 가볍게 고개를 숙였어요. 큰 염소 가문을 섬긴 지 어언 55년. 저는 집사 염바스찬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염바스찬은 카드 하나를 내밀었어요. 더없이 아름다운 보물 별밤의 빛을 오늘 밤 탑의 종이 울리는 12시에 받으러 가겠다. 괴도유. 이것은 괴도유가 보낸 예고장이로군요. 네? 그 변장에 능수능란하다는 대도 괴도유라고요? 염바스찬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저희 큰염소 가문의 주인님은 다른 사람을 믿지 않으십니다. 물론 경찰도 믿지 않으시고, 하지만 저희 별이 아가씨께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신지라 명탐정으로 이름 높은 엉덩이 탐정님께 이 일을 의뢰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바로 그 유명한 괴도 유니까요. 알겠습니다. 이번 의뢰는 제가 맡지요. 반드시 별밤의 빛을 괴도 유한테서 지켜내겠습니다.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곧장 차를 타고 염바스찬과 함께 큰 염소 가문으로 향했어요. <clears throat> 별밤의 빛은 대체 어떤 보물인가요? 하고 브라운이 묻자 염바스찬이 대답했어요. 저희 큰 염소 가문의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보석 이름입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가둔 것처럼 무척 아름답다고 들었지요. 브라운은 잔뜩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와, 빨리 별밤의 빛을 보고 싶어요. 그러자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브라운, 우리에게는 보여주지 않을 것 같군. 조금 전에 염바스찬 씨는 무척 아름답다고 들었지요 라고 말했어. 별밤의 빛이 아름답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뿐 직접 보지 못했다는 뜻이지. 그러니 오랫동안 큰 염소 가문에서 일한 염바스찬 씨한테도 보여주지 않은 보물을 처음 만나는 우리에게 보여줄 리 없을 테지. 그렇겠네요. 염바스찬은 감탄하며 말했어요. 역시 명탐정이시군요. 소문대로 정말 대단한 추리력입니다. 저희 주인님은 오로지 별이 아가씨 한 분만 믿으십니다. 그래서 별밤의 빛을 본 사람도, 별밤의 빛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사람도 주인님과 별이 아가씨뿐이지요. 감추어둔 곳을 모르는데 어떻게 훔쳐갈 생각일까?
잠시 생각하던 엉덩이 탐정이 입을 열었어요. 바다 냄새가 나는군요. 엉덩이 탐정이 차창 밖을 내다보니 검은색 파도가 일렁이는 넓은 바다가 펼쳐져 있었어요. 하늘 높이 솟은 깎아지는 벼랑 위에는 오래된 저택이 자리 잡고 있었지요. 염바스찬은 조용히 말했어요. 저 집이 큰 염소 가문의 저택입니다. 엉덩이 6개를 찾아라. 세 사람이 저택에 들어서자 여자아이와 청년이 맞아주었어요. 여자아이가 반갑게 말했어요. 어서 오세요. 저는 하녀 카프리코예요. 이쪽은 요리사인 고트라고 해요. 그때 위쪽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위쪽에는 날씬하고 아름다운 아가씨가 서 있었고 그 옆에는 수염을 기른 노인이 있었어요. 노인이 엉덩이 탐정을 보더니 말했어요. 별밤의 빛은 금고보다 더 믿을 만한 장소에 있어. 그러니 지킬 필요가 없다니까. 말을 마친 노인은 방으로 휙 들어가 버렸어요. 아버지는 사람 만나는 걸 싫어하셔서 저는 딸인 별이라고 해요. 제 의뢰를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엉덩이 탐정이라고 합니다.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저택 응접실로 안내를 받았어요. 엉덩이 탐정이 조용히 말했지요. 이 저택에는 모두 5분만 살고 계신 모양이로군. 5명밖에 없으면 천하의 괴도 유라도 다른 사람으로 변장해서 몰래 잠입하기는 어렵겠네요. 그때 염바스찬이 응접실로 헐레벌떡 들어왔어요. 저택 로비에 소포가 놓여 있었어요. 괴도 유가 보낸 소포 같아요. 소포에는 온폭한 모양이 파여있는 상자와 여러 모양의 조각들, 그리고 한 장의 카드가 들어있었어요. 엉덩이 탐정에게. 명탐정인 당신이 와주어서 기쁘군. 12시까지 기다리려면 지루할 테니 심심풀이로 선물을 준비했다. 이 상자를 빨리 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힌트는 꽃이다. 괴도 유. 엉덩이 탐정님, 상자에서 째깍째깍 소리가 들려요. 혹시 시한폭탄? 빨리 열어보세요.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상자에 온폭한 부분과 모양이 똑같은 조각을 끼워 넣으면 열리는 구조 같군요. 온폭한 부분에 맞는 조각은... 힌트는 꽃이라더니 대부분 꽃 모양이잖아. 괴도 유 녀석.
그래요. 이 조각이로군요. 상자의 온폭한 부분과 모양이 똑같아요. 자, 얼른 상자를 열어봅시다. 꾹. 엉덩이 탐정이 상자를 열자 펑 하고 무엇인가 튀어나왔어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냥 장미꽃이네요. 그런데 연바스찬 씨가 보이지 않는군요. 혹시 괴도유에게 납치당한 건 아닐까요? 빨리 찾으러 가요. 자, 어서 연바스찬 씨를 찾아봅시다. 엉덩이 8개를 찾아라. 엉덩이 탐정 일행은 어느 방에서 등을 보이며 서 있는 연바스찬을 발견했어요. 납치당한 게 아니었네요. 차를 들고 도망치다니 참 엉뚱하셔. 그 상자는 시한폭탄이 아니었어요. 참 겁쟁이시라니까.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별이가 연바스찬의 어깨에 손을 살짝 올리자 별이 쪽으로 빙그르르 돌며 쓰러졌어요. 숙녀분 다친 곳은 없으신지요? 이런 드레스가 찬물에 젖어버렸군요. 엉덩이 탐정이 중얼거렸어요. 막대기에 옷과 가발을 걸어서 연바스찬 씨처럼 보이려고 했군. 이 실은? 냄새가 나는군. 아, 여기 카드가 또 있어요. 엉덩이 탐정에게 연바스찬은 재미있게 잘 찾고 있나? 이쯤에서 트레비앙 아주 좋은 힌트를 하나 주지. 연바스찬은 갑옷 안에 있다. 괴도유. 역시 괴도유의 짓이었네요. 정말 웃기는 녀석이네. 별이씨 드레스도 젖게 하고 말이야. 옷이야 갈아입으면 그만이지요. 전 괜찮으니 부디 연바스찬을 찾아주세요. 별이는 옷을 갈아입으러 자기 방으로 돌아갔어요. 이 저택의 갑옷은 단 한 벌뿐이었지요. 연바스찬 씨는 분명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럼 갑옷은 어디 있을까요? 그래요. 응접실 입구에 있었어요. 엉덩이 탐정이 갑옷 투구를 벗기자 연바스찬이 나타났어요. 연바스찬 씨 얼굴이 투구 모양이랑 똑같아졌네. 그때 별이가 다가와 말했어요. 아, 연바스찬을 찾았네요. 이제야 마음이 놓여요. 휴, 괴도유가 예고한 12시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고 피곤하기도 해서 전 방에서 좀 쉬어야겠어요. 엉덩이 탐정은 연바스찬을 소파에 누였어요. 휴, 괴도유에게 계속 당하기만 하네요. 도대체 괴도유는 어디 숨어 있을까요? 괴도유가 꼭 숨어 있다고 볼 수만은 없어. 어쩌면 벌써 우리는 만났을지도 모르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건 꺄! 별이 아가씨 목소리예요.
엉덩이 탐정 일행은 서둘러 비명소리가 난 방으로 향했어요. 문을 열자 큰 염소 가문의 주인 큰 염소와 별이가 넋이 나간 채 앉아 있었어요. 큰 염소가 중얼거렸어요. 없어, 별밤의 빛이. 별밤의 빛을 감추어둔 곳은 큰 염소씨와 별이 아가씨 둘만 아는데 도둑을 맞았다고요? 어디에다 숨겨두었는데요? 브라운이 물었지만 큰 염소는 입을 꾹 다물었어요. 엉덩이 탐정은 방 안을 힐끗 훑어보더니 별밤의 빛을 감춘 곳을 찾았습니다. 알아냈습니다. 방 안을 보고 추리해 주세요. 큰 염소씨가 가장 믿는 곳이라는 사실이 힌트입니다. 어디지? 책 속인가? 그래요. 별이 아가씨 머리카락 속이에요. 손을 탄 것처럼 보이는 곳도 머리카락밖에 없고요. 쪽머리 속에 별밤의 빛을 숨겨두었던 거예요. 큰 염소가 말했어요. 맞아, 용케 알아냈군. 내 딸 별이가 별밤의 빛을 늘 지니고 다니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건만. 방 안은 쥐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염려 마십시오. 별밤의 빛은 아직 도둑맞지 않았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왜냐하면 괴도유는 이 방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괴도유의 특기가 변장이라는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잘 살펴보면 아래 네 사람 중 누가 변장한 괴도유인지 알 수 있습니다. 큰 염소 72세, 별이 28세, 카프리코 18살, 고트 27세. 그래요, 별이씨, 당신이 바로 괴도유입니다. 처음 뵈었을 때의 눈동자색과 지금 눈동자색이 완전히 달라지셨군요. 아니, 제가 괴도유라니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설명해드리지요. 먼저 괴도유씨, 당신은 연바스찬 씨로 변장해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때 이미 진짜 연바스찬 씨는 갑옷 안에 가두어 놓은 뒤였겠지요. 그 다음 우리가 움푹 파인 상자를 여느라 정신없는 사이 몰래 응접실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연바스찬 씨로 꾸민 인형을 놓아둔 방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들어오자마자 별이씨 쪽으로 인형을 넘어뜨렸어요. 별이씨 드레스를 더럽혀서 별이씨를 혼자 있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 다음 괴도유 씨는 별이 씨로 변장해서 큰 염소 씨와 단둘이 있을 기회를 만들었어요. 별밤의 빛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해서 큰 염소 씨가 별밤의 빛을 숨긴 곳을 확인하도록 했겠지요. 모든 것은 별밤의 빛을 손에 넣기 위해 계획된 것입니다. 별이는 쓱 일어섰어요. 별이의 눈은 타오르는 것처럼 이글이글 빛나고 있었어요. 오, 이런 이런, 잘도 맞췄군. 내가 바로 괴도 유다. 브라보, 엉덩이 탐정. 당신은 대단한 추리대로야. 연바스찬 씨로 변장까지 하고 일부러 엉덩이 탐정님에게 사건을 의뢰하러 온 순간 네 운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브라운이 소리쳤어요. 하하, 기왕 훔치는 김에 더 재미있게 즐겨보려고 엉덩이 탐정에게 직접 의뢰했지. 예고장을 보내면 다른 사람을 믿지 않는 큰 염소가 틀림없이 경찰이 아니라 엉덩이 탐정에게 의뢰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말을 마친 괴도유는 무척 여유로워 보였어요. 감춘 곳을 알게 된 이상 이제 별밤의 빛은 내 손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 촤. 괴도유는 장미꽃을 내리꽂듯 던지고는 창밖으로 달려나 버렸어요. 숙녀분 괜찮으십니까? 기다려라 이 나쁜 녀석아. 괴도유 씨를 쫓아야 합니다. 틀림없이 별이 씨가 있는 곳으로 갈 거예요. 튀어나온 벽돌을 밟고 올라갈 수 있어요. 좋아 좋아. 제법인데 용케도 따라왔어. 말을 마친 괴도유의 손에는 별밤의 빛이 가만히 놓여 있었어요. 별이 씨를 당장 놔줘! 물론이지. 아무리 아름다워도 사람은 훔치지 않는 것이 나의 철칙이거든. 괴도유는 바닥에 별이를 살짝 눕혔어요. 그때 탑에 종이 울렸어요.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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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예고했던 대로 탑의 종이 울리는 12시가 되었으니 별밤의 빛을 가져가마. 이 게임은 내 승리로 끝났어. 아하하하. 고맙다는 말을 전해야겠군. 엉덩이 탐정, 당신 덕분에 오늘 밤 도둑질은 모처럼 긴장감 넘치고 즐거웠어. 그럼 여러분 안녕, 아듀. 괴도유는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저야말로 덕분에 즐거웠으니 보답을 하고 싶군요. 휙.
착, 장미꽃인가? 후후, 승리의 기념으로 받아두지. 엉덩이 탐정은 인사를 하듯 살짝 손을 흔들었어요. 엉덩이 탐정님, 지금 장미꽃 선물이나 하면서 배웅할 때예요? 아니요, 선물은 장미꽃이 아닙니다. 갓 피어난 장미. 실? 그럼 받아주시겠습니까? 팽팽. 잡아당겼다. 이 향기. 뽕. 흠흠흠. 이것 참 실례를 범했군요. 별밤의 빛은 제가 도로 거두어 가겠습니다. 온몸에 힘을 잃은 괴도유는 거꾸로 떨어져서 물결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어요. 어느새 별이도 정신이 돌아왔어요. 눈을 뜬 별이가 엉덩이 탐정에게 말했어요. 엉덩이 탐정님이 괴도유한테서 별밤의 빛을 지켜주셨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꼭 보답을 하고 싶어요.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호화로운 저녁 식사를 대접받았어요. 엉덩이 탐정님, 그 엄청난 장미꽃은 언제 어디에서 준비하신 거예요? 우물우물, 그건 말이지. 여러분이 추리해보세요. 맞아. 탑에서 괴도유 씨가 남긴 실과 장미를 이용했지. 다음 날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눈앞에 펼쳐진 바다는 푸르고 평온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음? 저게 뭐지? 엉덩이 탐정은 절벽 위에 놓여있는 장미꽃 한 송이와 카드를 발견했어요. 엉덩이 탐정에게 당신이 준 승리의 기념품, 다음번에 꼭 갚아주지. 그때는 내가 반드시 이기고 말겠다. 괴도유. 괴도유 씨, 만만치 않은 상대가 될 것 같군요. 괴도 대 탐정 대결 사건 끝. 이야기 속 이야기, 브라운의 학창 시절. 어느 날 브라운이 청소를 하는데 책꽂이에서 사진 한 장이 뚝 떨어졌어요. 아, 이 사진 옛날 생각나네. 그때는 아직 어려서 두 발로 서 있지도 못하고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몇 년 전 어느 날, 오늘 견공경찰학교 입학식 날이에요. 이 동네 강아지들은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견공경찰학교에 들어가 견공경찰관이 되기 위해 여러 가지 공부를 해요. 견공경찰학교 입학식. 마이크 시험 중. 자, 입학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견공경찰서를 대표해 말티즈 서장님이 인사말을 해주시겠습니다. 서장님 부탁드립니다.
말티즈 서장이 마이크 앞에 서서 말했어요. 신입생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단 하나. 하나 된 우리, 우리는 하나 이상. 아, 조금 전 말씀은 견공경찰서의 구호로군요. 그럼 다음은 교장 선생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에헴, 입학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견공경찰관이 되려면 두 발로 똑바로 일어서고 말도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눈을 뜨세요! 갑자기 어디선가 기운차고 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교장 선생님의 긴 훈화 말씀도 참고 들어야 해. 끝까지 듣다 보면 인내력이 생겨서 좋은 경찰관이 될 수 있거든. 아, 나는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 나 싱싱이라고 해. 잘 부탁해. 에헴, 그럼 인사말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지요. 교가를 다 부르고 나서 견공경찰학교 입학식은 막을 내렸어요. 이렇게 브라운은 견공경찰학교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브라운은 훌륭한 견공경찰관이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먹고 열심히 잠자는 나날을 보냈어요. 그렇게 학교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어느 날, 삑! 오늘부터 두 발로 일어서기 위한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자. 모든 훈련을 끝까지 마치고 도착점으로 향하도록. 같은 훈련은 절대 두 번 반복하지 않는다. 힘든 훈련을 견디고 나자 마침내 모든 학생들이 두 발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쉬는 시간에 브라운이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는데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솔솔 풍겨왔어요. 잔뜩 흥분한 브라운과 친구들은 냄새를 따라갔어요. 한참 따라가 보니 이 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냄새도 아닌 것 같네요. 마침내 브라운과 친구들은 창고에서 달콤한 냄새가 나는 상자를 찾아냈어요. 멍멍. 놀랍게도 상자에는 맛있는 과자가 잔뜩 들어있었어요. 브라운과 친구들은 정신없이 과자를 먹었지요. 바로 그때 교감 선생님이 창고에 들어왔어요. 왜 이렇게 소란스럽지? 누가 안에 있나? 아니, 그 과자는 대체... 브라운과 친구들은 교감 선생님에게 이끌려 교장실로 갔어요. 벌써 교장실에는 말티즈 서장이 와 있었어요. 너희 모두 단 것을 먹어버렸다고? 맙소사, 신입생 전원 퇴학이라니. 이런 일은 견공경찰학교가 세워진 뒤로 처음 있는 일이라네. 말티즈 서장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브라운과 친구들에게 종이 한 장을 보여주었어요. 규칙을 어기면 퇴학!
자, 학교 안에 모두 5가지 규칙을 붙여두었는데 다들 보았겠지? 그런데 학교에 단 게 있다니 이상하단께요. 교감 선생님이 먼저 말을 꺼냈어요. 듣고 보니 그렇군. 학생들은 그저 과자가 있어서 먹은 것뿐이고. 이거 사건 아닌가? 말티즈 서장은 브라운을 보더니 갑자기 눈을 크게 떴어요. 사건 하면 그 사람이지. 말티즈 서장은 불이 나게 전화를 걸었어요. 맡겨주십시오. 이 사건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나타난 사람은 엉덩이 탐정이었어요. 엉덩이 탐정은 교장실을 휙 둘러보더니 말했어요. 알겠군요. 단 것을 숨긴 범인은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벌써 사건을 해결한 건가? 이 입학식 사진을 보세요. 딱 한 명, 얼굴 모양이 다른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범인입니다. 범인은 나찡찡 선생님, 당신입니다. 엉덩이 탐정은 말을 이었어요. 얼굴 모양이 달라질 정도로 볼이 부었다는 것은 단 것을 너무 많이 먹어서 충치가 생겼기 때문이지요. 나싱싱 선생님은 입을 굳게 다문 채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나싱싱 선생, 입속을 보여주게! 말티즈 서장이 가까이 다가가려는 순간 나싱싱 선생님은 무서운 속도로 달아났어요. 빨리 나싱싱 선생님을 찾아봅시다. 과자를 학교에 감추어두고 먹는다는 사실을 들킬까봐 치과에 가지 않으셨지요? 나싱싱 선생님은 더더욱 입을 꾹꾹 다물었어요. 그런 나싱싱 선생님 주변에 브라운과 친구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어서 입을 벌리게! 여러분, 조금 떨어져 주시겠습니까? 다들 흥분해서 제 말이 안 들리는 모양이로군요. 이대로 있다가는 해가 지고 말겠군요. 하는 수 없군. 그러면 실례 좀 하겠습니다. 부... 지, 독, 캐. 엉덩이 탐정은 나싱싱 선생님의 이빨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예상대로 이빨이 다 썩었군요. 나싱싱 선생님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단 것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규칙을 어겼어요. 저는 학생들을 가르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학교를 그만두겠습니다. 선생님, 그만두지 마세요.
브라운과 친구들의 말문이 트이자 선생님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만두지 마세요. 더 공부하고 싶어요. 수업해요. 교장 교감 선생님이 입을 모아 말했어요. 이렇게나 빨리 말을 할 수 있게 되다니. 엉덩이 탐정님의 특별한 자극 덕분입니다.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아닙니다. 이것이 다 나싱싱 선생님의 가르침 덕이겠지요. 크게 감동한 말티즈 서장은 눈물을 흘렸어요. 이거야. 이게 바로 하나 된 우리. 우리는 하나 아니겠나. 나싱싱 선생을 생각하는 자네들 마음에 무척이나 감동받았네. 규칙 4. 단 것을 먹지 않는다. X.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은 단 것을 먹어도 좋다. 단 먹고 나서 반드시 이빨 닦는 훈련을 해야겠지. 부탁하네, 나싱싱 선생. 아, 알겠습니다. 얘들아 들었지? 모두 나를 잘 따라와 주렴. 학창시절 추억에 젖어있던 브라운은 퍼뜩 정신이 들었어요. 참, 청소하던 중이었지? 그때 밖에 나갔던 엉덩이 탐정이 돌아와 말했어요. 브라운, 청소 다 끝났으면 차나 한 잔 마실까? 그때 창문을 닫고 있던 브라운이 앗! 하고 소리치며 말했어요. 저 사람은 혹시 나싱싱 선생님? 이빨을 치료했더니 힘이 더 세졌지. 우와, 대단하세요. 충치는 다 나으신 것 같군요. 이야기 속 이야기 브라운의 학창시절 끝!